아, 얼굴이 긴장한 표정이 역력한데요? 맛없을 것 같아요.
진짜 맛있어.
아, 많이 긴장하셨나봐요.
아니에요.
아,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? 어, 왔다, 왔다. 지각쟁이 왔다. 진짜 지각쟁이. 야, 그 세팅해놓은 거야, 얘가.
저번에도 이렇게 찍어줬어. 잘 먹겠습니다. 야, 고기 맛있다.
야, 고기 잘 익었네.
고기 맛있다.
근데 저건 돌아가고 있는지 모르겠어. 얘는 찍었고.
안녕하십니까. 자작곡 <laughs> 제2회 진행을.
다시 해. NG, NG.
아, 왜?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 자작곡 음감회 제2회 진행을 맡은 센쥬입니다. 1회를 하고 나서 과연 2회를 할 수 있을까 했는데 버젓이 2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
못할 줄 알았어.
2화는 조금 더 체계적이고 프로다운 모습으로 진행 이끌어가 보겠습니다.
어디가 프로 같은 거야?
이번에도 초대 손님들 모셨거든요. 결혼한 지 3주 안 된 김보현과 유병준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저는 1회 때 목소리만 출연했던 김보현이라고 합니다.
저는 이제 여기에 남편 윤병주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각자 무슨 일 하시는지 알려주세요.
저 언제예요?
<laughs>
저 언제 하는데요?
넌 없어.
하세요.
해요?
네.
넌 없어.
각자 무슨 일 하시는지 알려주세요.
저희는 개인 사업하고 있습니다.
개인 사업이요?
음.
병준님.
저도 이제 쇼핑몰 개인 사업하는.
그 부부가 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<laughs> 부부가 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없어, 없어, 없어. 네. 아직 실감이 하나도 안 나요. 그냥 연애를 오래 해가지고 연애하는 거랑 똑같은 기분?
예? 나는 그래도 같이 사는 게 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나는 부부 같은데? 나는 좀 많이 사는데 연애할 때랑.
그래?
그러니까.
응.
그냥 똑같은 거 같은데?
그럼 안 되지.
어, 그게 더 좋은 거 아닌가? 우리 서로가 잘하잖아.
뭐 각자 뭐 느낌이니까 뭐 그런 건.
그 결혼식 때 엄청 긴장을 했다고 들었어요.
내가?
네. 그리고 봤어요.
제가요?
그렇게 좀 긴장을 한 모습, 병주의 그 좀 딱딱한 워킹.
병주가 긴장했지. 난 자연스럽지 않았어?
그래? 몰라. 그때는 좀.
울지 않았나?
<laughs>
울었지. 너 안 울었냐?
<laughs>
나 안 울었어.
너 안 울었어? 너 참았어?
나는 별로 울 정도는 아니었어.
아, 그래?
근데 얘가 울었지.
뭐 언제, 얘 언제 울었지? 인사할 때 울었지?
영상할 때, 영상할 때.
아, 그치.
엄마 편지, 영상 편지.
영상 때.
또 양가 인사드릴 때도 울지 않았어?
아니, 그때 별로 안 울었어.
그때 안 울었어?
응, 그때 안 울었어.
아.
근데 결혼식과 <laughs> 인터뷰 중에 어떤 게 더 떨리시나요?
오늘 결혼식이죠.
아하.
이런 허접한 인터뷰 지금 떨린다고요?
어, 그러니까 떨릴만 한데.
떨릴만 한데? 그러니까.
나 그때 엄청 떨었는데.
결혼식 때요?
아니, 인터뷰 때, 제 1화 인터뷰 때 엄청 떨었는데.
지금이요?
떨릴만 한데?
<laughs> 어.
일단 혼자가 아니라서 그나마 뭐 혼자면 모르겠는데.
음.
오호.
여기 오기 전에 노래를 들어봤는데 어떠신가요?
오기 전에 들었어요, 우리가?
그 연출이라고.
그냥 좀 하라고.
<laughs> 노래 들어봤 <laughs>
아, 같이 일 못하겠어요. 아, 같이 못하겠어요.
여기 오기 전에 노래 들어봤는데 어떤가요?
선중이가 냈던 음악 중에 가장 좀 트렌디한 느낌이 좀 더 많이 드는 생각은 있었어요.
노래 중에
네. 그러니까 뭔가 뭐 굳이 나누지는 않았지만 산중이 노래 들으면 뭔가 메이저, 마이너라고 하나?
음.
그런 느낌에서 메이저 느낌
아, 가려고 하는
가려고 가지는 않은데 <laughs>
그쪽 방향을 잡았다.
아, 방향을 가진 놔두고.
그쪽 방향을 좀 가지고 왔다.
그쪽을 바라보고 있다.
<laughs>
방향성을 가지고 있다 지금. 근데 원래는 좀 그런 느낌이었잖아. 완전 인디 노래 같은 느낌 좀 더 많이 강했으면 이번에는 인디 성향을 가지고 있긴 한데 트렌디한 것도 뭐 가져간 것 같은 느낌?
아, 경주는?
나는 뭐 전에 노래는 나도 이제 보현이 보면서 좀 그냥 대충 이렇게 건너 듣긴 했는데, 나는 보내준 게 없었으니까. 근데 나는 어쨌든 저번에 예전에 들었던 것과 지금이 좀 많이 세련돼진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, 진짜.
아, 맞아. 아,
맞아, 세련돼졌어.
확실히 전에 거에 비해서 그런 뭐 안에 이제 풍성해진 거라든가 뭐 그런 거
맞아. 풍성해졌어.
아,
확실히 좀 더 세련돼진 건 확실히 있어.
응.
아, 확실히
야, 뭐 확실히야. 우리가 말했던 거 얘기하려고 그러지.
그 예전에 냈던 노래 스타일보다는 지금 노래가 난 좋아. 그냥 귀에 착 감기는 느낌.
아, 착 감긴다.
아, 좀 MSG를 넣었다.
MSG를 넣었다?
그때는 그냥 뭐, <laughs>
그냥 퍼먹어 이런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좀 먹을만해. 입에 좀 맞아.
아, 뭐,
좀 식당에서 파는 음식 같아, 진짜.
아, 좀 더 맛있게 만들어 들어볼까.
좀 파는 음식 같아, 진짜.
노래 제목이 My Fault라고 내 잘못이라는 뜻이에요. 근데 각자 서로에게 좀 가벼운 잘못이나 이런 거 기억나는 거 있나?
나는 그냥 보현이랑 이제 자주 싸우는 게 이제 보현이를 공감을 못 해주는 건데 그런 거 부분에
아,
T와 F예요.
아, 나 T지, T.
아니.
완전 T와 F.
그래서
T라서 E야.
네, MBTI가 뭐야?
저 ENTJ입니다.
ENTJ? 경주는?
나 봤는데 무슨 아 ESTP 맞아.
ESTP.
ESTP.
ESTP?
음.
너는?
나 INFJ. 완전 정반대야.
I.
와,
INFJ.
난 ESTP 완전 다 내가 다 정반대야.
아,
완전 정반대.
반대가 풀리네.
그러니까 완전.
완전 정반대야.
근데 그러면은 좀 싸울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?
이해를 서로 못하지.
음.
그러니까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이제 보은이랑 난 공감을 못 해주니까 보은이에 대해서.
근데,
완전 끝과 끝에 서 있네.
그치.
맞아. 그래서 그런 거니까
근데 서로 막 그냥 받아들이고 살다가도 나는 받아들이는 거 다 받아들일 수 있는데 말 끝 하나를 잘못하면 나는 폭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선 넘어.
선 넘으면?
아니, 그러니까 근데 그게 그 느낌이 있어.
친구든
선 넘는 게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? 좀 툭 던진 말에 상처를 입는다고 해야 될까?
그치, 나의 그 마지노선이 있다는 거지.
완전 끝과 끝에 있지만 하나로 이어붙이면 동그라미가 되면 서로 만납니다.
그때 이렇게 다퉈가지고 좀 그러면 어떻게 풀어? 어떤 식으로?
보니까 많이 이제 얘기를 하지 나한테 막 이렇게 얘기하면서 나도 이제 거기서 그러니까 끝까지 가다 보면 내가 좀 많이 고집이 세지고 그러다 보니까 보은이 말을 잘 안 듣는데
음,
황소고집이요? 황소고집.
그래가지고 그게 그러니까 어느 정도 되면 이제 더 주다가 근데 그게 이제 나도 이제 화가 나고 서로 이제 감싸기 커지면은
앉아줘? 아,
음,
보이는 게 없어.
거기 나도 이제 그게 좀 안 돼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다 보면 이제 그래서 이제 그때 좀 하긴 하는데 그때는 이미 보은이가 이미 또 이제 이미 간 상태지.
얘는 한번 화나면 보이는 게 없어.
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해. 그래도 뭐 하루 안에 다 끝나긴 하는데.
맞아.
응.
음.
하루 아니면 괜찮네.
그치, 하루 안에 끝나긴 하는데.
너는?
난 제가 저한테 한 잘못이요?
네.
나한테 한 잘못 아니면 주변에?
태어난 거.
뭐 아무거나 아무거나
<laughs> 아, 뭐 잘못한 게 많은 건가?
태어난 거.
저는 저 스스로한테 너무 빡빡해서 스스로한테 미안해.
<laughs>
저 스스로를 너무 호되게 매몰차게 맨날 더 고생시키고 그래서.
그럼 너는 어떻게 풀어? 사과할 때. 아, 여자친구랑 싸울 때 뭐 이렇게
나한테? 나는 근데 사실 져주지.
맞아, 저게 중요해.
져준다고?
공감되지 않더라도, 이해되지 않더라도, 공감되지 되지 않고 이해되지 않더라도, 그렇게 하는 거지.
근데 가끔 이런 게 있어. 아니 근데 져주고 싶은데 져주고 싶지 않을 때가 있어.
그게 무슨 말이야?
이게 아니 그럴 때는 근데 할 말은 해야지.
그럴 때 어떻게?
근데 좀 이제 그런 거 있잖아. 상대방이 대화로 바로 푸는 스타일인데 나는 상대방이 시간이 필요한 스타일이 있잖아.
그치.
그럼 나는 속이 터진단 말이지.
그치.
그러니까 맞아요. 그런 스타일들이 있어. 그러니까 좀 시간이 있어야 되는 사람이 있고.
근데 나는 그냥 져줘야지 뭐.
맞아.
자기 반지 두고 왔니?
음.
맞아.
져주는 게 마음 편해.
막, 음.
대신 근데 져주면은 <laughs> 말 하는데
<laughs>
져주면
그러면은 만약에 상대방이 잘못을 했을 때 바로 말하는 편이야? 아니면은 쌓아두는 편이야?
얘가 잘못을 하면
어. 아 근데 꼭 그게 병주가 아니라 뭐 주변이든.
딱 방금 끼었어.
난 잘 안 말하는 편이야. 난 화를 막 내는 편이 아니라서.
보현이는 안 말해, 맞아. 보현이는 다 참아, 다 참고.
내가 너한테 화낸 적 있어?
나?
응.
나는 뭐 내가 그럴 짓을 안 하는데?
<laughs> 네가 그런 짓을 안 했다고?
아, 완벽해서.
어.
아까 너에게 너무 빡빡하기 때문에
난 나에게만 빡빡하지.
왜 저래?
주변에는
오히려 자기 자신한테는 잘못을 해도 남한테는
미안하다 영인아. 미안하다 영인아. 미안하다.
근데 나는 애초에 그런 게 있더라도 그냥, 아니, 그러니까 그게 뭐 나 말하는 것 같긴 해.
있긴.
말 안 하는데 그걸 이제 까먹어.
응, 둘 다 말 안 해.
나는 그게 진짜 오래 안 가. 난 진짜 그냥 아 그러고 나서 한 뒤돌리면 바로
아,
아,
까먹는 스타일?
아,
좋다.
그러니까 난 그런 걸 별로 생각 안 해.
아니 그런 게 있어. 시간이 가지는데 담아두면서 이게 이제 1포인트가 정립이 되는 사람도 있어.
어, 난 그런 것까지는 아니야.
어, 나 포인트 정립돼.
그러다가 그냥 화산 폭발하듯이.
그런 거 진짜
나는 정립돼.
그나마 나한테는 이제 뭐냐 얘기를 하니까 서로 이제 하는데 그건 다른 사람한테는 얘기 안 해.
그러니까 막 친구들한테는 막 10이 있으면 친구들은 거의 9까지 참거든?
절대 안 해.
9까지 참는 이유가 그냥 끝내면 되니까. 그 친구와 나의 관계를 끝내면 되니까 그냥 내가 참을 만큼까지 참는 거야.
아, 아, 아. 음,
음,
근데 얘랑 같이 사는 거니까 얘랑 끝을 낼 순 없잖아.
음,
그러니까 1, 2, 3까지는 참아. 그리고 한 세 번째 됐을 때
음.
3.1 정도 되면?
내가 나 이러이러한 것 때문에 서운하다고 얘기를 하지.
아, 아, 그게 이제 연인 사이와 그 저기 친구 사이.
어, 좀 다르지.
그럼 난 몇 점이야 지금?
어?
난 몇이야?
넌 그거 간당간당해.
8점대인가?
어, 거의 간당간당해.
<laughs> 그러게.
아니 너는
아, 저는 바로바로 말해야 됩니다. 못 참아요.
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.
신기하네.
근데 그게
조금 이제 상대방 입장을 고려하면서 이제 돌려봐야지. 근데 말은 해야 되잖아. 푸시한다고 근데 말은 해야 되잖아. 어쨌든 던지긴 해야 되잖아.
그러니까 나는 좀 그냥 다 그냥 넘어가는 그냥 그거 하더라고.
아, 웬만하면 참고
아,
아니면 내가 하던가.
넘어간다?
아니면 내가 하던가.
아니 아니 그러니까 꼭 보현이가 아니더라도 그 뭐지? 뭐 동생이나 아니면 가족.
그런 거 아예 없어.
얘는 없어.
그나마 보현이니까 잘하지.
그나마 나한테나 그런 거지.
아,
얘 주변 사람들이 뭐라는지 알아?
나는 난 그냥 다 까먹어.
내가 얘랑 싸울 일 많다 그러면 얘 주변 사람들이 항상 하는 말이 병주랑 못 싸워. 병주처럼 묘한 사람이 어디 있는데?
그렇게 생각하는데
어,
어, 다 그래.
보현이는 아니긴 한데.
다 그래. 근데 얘 엄청 와 이러거든?
그러니까 나도 뭐 보현이랑 싸울 때 좀 특정한 부분에서 그거에 대해 싸우긴 하는데 그거 아니면 어쨌든 나 주변 사람들 있을 때는 나는 그냥 얘기를 하더라도 뭐가 있으면 그냥 그 넘어가는데 이제 그게 이제 나는 바로 다 까먹는.
음,
맞아.
그러니까 나는 크게 뭐 그런 게 없지.
음.
정신 건강에 좋지.
어, 나는 진짜로 좀 단순해.
나만 힘들어. 나만 기억해. 내가 싸웠던 이유 나만 기억하고.
난 많이 단순해.
그러면 내 노래 들었을 때 그 전보다 나아졌다 뭐 이런 느낌 같은 게 있나? 전보다 뭐가 더 세련돼지고.
일단은 그 뭔가 그 화음인가? 뭐 그 있지 않았나? 근데 그런 부분도 그렇고 일단 거기 막 이제 들어가는 뭐 음향이나 그런 것도 그렇고.
음, 음.
난 트랙 나누는 게 너무 좋던데? 그리고 막 이렇게 나뉘어지는 거 있잖아요. 지금 뭐 처음에 시작했었던 부분이랑 중간 나오는 그들 기승전결, 요즘 노래는 막 기승전결 노래가 있진 않잖아요.
아, 기승전결이 있는 뭔가 그런 느낌?
요즘 노래는 없는데 기승전결이라기보다는
그러니까 좀 조금씩 더 올라가는
뭔가 흐름이 이거 맞아 쌓아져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있는 거죠.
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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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면서.
음.
아니 좀 톤이 좀 바뀐 것 같아.
아, 근데 톤이 진짜 많이 바뀌긴 했어요.
톤이 많이 바뀌긴 했어요.
좀 톤이 바뀐 게 그래도 나는 이게 맞는 것 같아.
그래?
좀.
그러면 다음번에는 어떤 노래를 불러봤으면 좋겠다라는 뭐 그런 게 있나?
상상 더하기.
아, 라붐이요? <laughs> 떠나볼까 상상해. 아,
아, 라붐.
상큼한 거.
<laughs> 아, 과즙미 터지는 그런 노래.
상큼한 거. 맞아. 상큼한.
여름 노래, 여름 노래.
맞아. 계절에 맞는 노래를 계속 내도 왜
아,
월간 윤종신 계절에 맞는 노래를 내도 괜찮지 않을까요?
계절에 맞는 노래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.
뭔가 아니면 그 계절에만 딱 어울리는 사람으로 만들든가.
음.
가을 하면은 뭐 센주 이렇게 생각하게.
아, 그렇게.
그치. 그런 식으로 만드는 것도 괜찮아.
경주는.
나는 아예 슬프면 더 슬픈 노래를 하던가 아니면 아예 조금 더 밝은, 아예 좀 완전 그렇게 했으면, 아니까 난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개인적으로 뭐 좋기는 한데 다음 앨범에도 한번
난 지금 좋은데? 지금 이게 미디움 템포인가?
맞아.
<laughs> 미디엄 템포가 뭔 줄 알아?
미디어.
이거 미디움 템포 같은데?
이게 템포 몇인데? BPM 몇인 줄 것 같아?
Fast tempo?
어? 한 45?
45?
네.
45면 발라드도 못 써요.
개찍었어. 개찍었어.
40.
<laughs>
한층.
발라드가 기본이 60인가 70, 60인가 70이야.
아, 그래? 아, 난 근데 이 정도 빠르게 이 정도 높나지.
음.
저기 뭐야, 뮤직비디오 계획은 없어요?
뮤직비디오 계획이?
왜 이렇게 시비 걸어요?
네. 아, <laughs> 질문.
뮤직비디오 계획이요?
네.
다음 노래엔 있어요.
다음 노래 계획이 언제죠?
오. 우리 출연시켜줘요?
네?
우리 출연시켜줘요?
역질문이구나. 이건 역질문이네. 아니
아니, 언제예요, 다음 노래?
왜 출연시켜줘요? 다음 노래?
우리 나와요?
왜?
<laughs>
나오고 싶어요?
네.
<laughs> 그때 요리해주세요.
저 나오고 싶어요. 저 나오고 싶어요. 이 노래를 처음 만들 때 어떤 생각으로 만드신 거예요?
아, My Fault. 영화를 하나 보고 말했습니다. 그 영화에 너 잘못이 아니야 막 이렇게 안아주면서 하는 잘못이 있어. 그 장면이 있어. 되게 명장면이. 근데 이걸 내 잘못이야 라고 해서 만들면 어떨까 해가지고 만들어봤는데 원래 내 잘못이 아닌 줄 알았는데 지나고 보니까 뭔가 내 잘못이다 이런 생각.
그래서 언제, 몇 월 며칠에 그거죠?
아, 맞다. 6월 30일 날 이제 2주 남았죠?
6월 30일?
2주?
6월 30일 날 뭐 한다고?
왜 이게
<laughs> 뭐 한다고?
<laughs> 나온다고.
앨범이 나온다고? 6월 30일 날 앨범이 나온답니다. 와! 박수!
네, 이렇게 해서 센쥬의 음감회 제2회를 마쳤고요. 다음번엔 더 재밌고 알찬 게스트들을 준비해서 3회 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동안 제 노래 많이 들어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 또 나오네.
안녕.
하트 하트.
끝!
여기 핸드폰 보고 하면 돼?
응.
그 1화에 이어서 2화에 나와도 되는데 일단 되게 초청해주셔서 영광이고요. <laughs> 1화 때 너무 날로 먹고 튄 것 같아서 2화 때 열심히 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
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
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일단 음식 너무 맛있게 먹었고 노래도 이제 대박 날 것 같습니다. 6월 30일 날 센쥬 꼭 들어주세요.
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이번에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이번에 2화 나왔는데.
네. 뭐라 해야 되지?
뭐야?
나 뭐 주인공이라며.
애가 삐딱거리네 좀.
긴장했네. 내가 볼 땐 결혼, 긴장했네.
긴장했네 지금.
지금 딱 이 단정성
아이 맞아.
아니, 혼자 주목받는 거 너무
역시 아이야.
<laughs>
즐거웠고요.
왜 이렇게 되게 꽈배기세요?
맞아. 그만해.
나를 미워해. 시간이 지나가면 과연 난 너를 잊을 수 있을까?